전 영상에서 타르코프스키의 영화를 요약해봤습니다. 요약을 했는데도 이 영화의 주제를 파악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차근차근 영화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헷갈렸던 부분은 인물 부분이었습니다. 일단 러시아 배우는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5분 46초에서 16분 23초에서 어린 알렉세이가 누군지부터 헷갈렸습니다. 빡빡머리 아이 두 명이 있고 이그나트 또래의 남자아이가 나타납니다. 이때 어린 알렉세이는 두 명의 빡빡머리 중 한 명입니다. 다른 한 명은 여동생이고요. 그리고 이그나트 또래의 남자아이는 이웃집 소년 클린카입니다. 저 같은 경우 클린카가 알렉세이인 줄 알았습니다. 또한 마루샤와 나탈리아는 배우가 같아서 헷갈리는데 아파트에 있는 배역이 나탈리아이고 나머지는 마루샤입니다. 그리고 1시 38분 52초에서 1시 40분 49초에 등장하는 할머니는 마루샤가 아닙니다. 이 부분도 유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러티브 구조가 비선형적이기 때문에 영화 이야기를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일단 시퀀스별로 나눠봅시다. 타임라인을 정리해보면 이런 모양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알렉세이의 유년기는 2, 6, 11, 13, 17, 18, 20으로 볼 수 있고 이그나트 이야기는 1, 5, 8, 10, 15, 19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2, 6, 11, 13, 17, 18, 20의 시간이 순차적으로 이어져 있느냐면 아니라고 봅니다. 이는 1, 5, 8, 10, 15, 19도 마찬가지로 사건의 연관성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볼 수 있을까요? 이 영화의 내러티브를 정리하는 방법은 영화 제목에서 나와 있습니다. 바로 거울입니다. 즉, 이 영화는 중간을 기점으로 반사되어 데칼코마니를 이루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8, 9, 10과 11, 12, 13은 서로 데칼코마니를 이루고 9, 6과 15 역시 데칼코마니를 이룹니다. 3과 16은 알렉세이의 꿈 이야기이며 2와 17, 18, 20은 마루샤가 어린 자녀를 기르는 이야기이며 1과 19는 이 영화가 진정으로 말하는 질문과 대답으로 볼 수 있습니다. 1에서 12 거울에 비춰진 모습은 11과 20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거울을 더 자세하게 파헤쳐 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 영화의 가장 가운데 있는 시퀀스 부분부터 이야기해봅시다. 이 8번과 11번을 보면 전쟁으로 인해 가족과 흩어진 주변 인물들에 대해서 다룹니다. 아버지가 어릴 때 전쟁으로 부모를 잃은 아사프예브를, 이그나트 세대에서는 전쟁으로 인해 이민을 온 스페인 사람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큐멘터리 영상을 통해 그들이 처한 역사적 상황을 보여줍니다. 10번과 13번 둘 다 공통적으로 레오나르도 다빈치 업적을 기리는 책을 읽으며 두 소년에게 낯선 존재가 찾아옵니다. 대응되는 이 시퀀스를 보면 타르코프스키의 유년 시절을 볼 수 있습니다. 타르코프스키의 어린 시절은 가족의 사랑을 온전히 받지 못한 외로운 시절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시적 영감을 위해 자주 밖으로 나갔고 어머니는 아버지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밖에서 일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어린 알렉세이와 이그나트에 투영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내지 않고 주변 인물들로 그 외로움을 확장합니다. 바로 아사프예브와 스페인 이민자 이야기입니다. 본인만의 불행에서 보편적인 불행으로 확장한 것입니다. 이들은 전쟁으로 원치 않은 가족과 생이별을 하게 되었는데 이런 보편적 불행을 다큐멘터리 영상을 삽입함으로써 역사적 사건으로 한 번 더 확장합니다. 안드레이 타르코프스키의 아버지 아르제니 타르코프스키는 세계 2차 대전에 휘말려 가족 곁으로 오지 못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소련의 압박에 견디지 못해 안드레이 타르코프스키는 서방으로 망명했는데 죽을 때까지 고향에 가지 못하게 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정사 불행을 주변 사람들에게도 있는 보편적 불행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있는 보편적 불행을 다큐멘터리를 삽입하여 역사적 불행으로 확장시킵니다. 특히 전쟁에 대한 우려와 인간에 대한 염세적인 시각도 가지고 있는데 안드레이 타르코프스키의 데뷔작 이반의 어린 시절과 솔라리스에서 히로시마 원자폭탄을 언급하며 인간은 과학을 부도덕적으로 만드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히로시마 원자폭탄 영상 자료와 아사프예브의 시선을 교차 편집되는 것은 이러한 인간에 대한 염세적인 태도가 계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쟁으로 인한 고통, 이별로 인한 고통을 어떻게 이겨내야 할까요? 다큐멘터리 영상이 끝나고 나면 낯선 존재들이 등장하는 시퀀스가 나오는데 여기서 타르코프스키가 극복 방법을 제안합니다. 바로 종교적 예술입니다. 전작 안드레이 류블로프를 보면 아시겠다만 타르코프스키는 역사적 불행을 종교적 예술을 통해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태도는 거울에서 이어지는데 19분 58초에서 22분 17초를 보면 안드레이 류블로프 포스터가 벽에 붙어져 있는 것을 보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영화 솔라리스에서 가장 중요하게 등장하는 그림 피터 브뤼헐의 눈 속의 사냥꾼이 거울에서도 등장합니다. 바로 아사프예브가 군대에서 도망치는 부분입니다. 타르코프스키의 영화를 보면 이런 식으로 예술 작품을 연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태도는 미장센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낯선 존재가 이그나트에게 편지를 읽으라고 지시하죠. 차리예프는 러시아가 몰락하는 원인이 그리스도라고 생각했는데 푸시킨이 이에 대해 반박하는 내용입니다. 이를 통해 타르코프스키는 그리스도에 대해 찬미합니다. 알렉세이가 아버지를 만나 껴안는 장면에서 지네브라 데벤치의 초상이 인서트되는데 이 역시 예술에 대한 찬미하는 장면에서 전쟁과 이별에 대한 고통을 종교와 예술로 승화시키고자 하는 타르코프스키의 태도가 보입니다. 타르코프스키는 전쟁과 재난을 통해 인간을 실존적 단계에 놓이게 만듭니다. 이반의 어린 시절을 보면 이반이 묵시록의 자기사를 유심히 보는 장면이나 솔라리스에 등장한 눈 속의 사냥꾼, 심지어 안드레이 류블로프에서 예술에 대한 찬미가 강조됩니다.
8에서 13이 타르코프스키가 겪은 역사적 배경이라면 5, 6, 15는 홀로 자신을 키우신 어머니를 다루고 있습니다. 두 시퀀스 모두 흑백으로 촬영되었는데 두 테마는 문학에 대한 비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루샤가 출판물 편집을 하고 있을 당시 공산국가 체제로서 실수 하나로 목숨이 위험해지던 시대였습니다. 당시 글이 국가에 의해 이용되는 프로파간다에 대한 비판적 시선이 있었으며 나탈리아가 재혼할 사람이 작가라는 점에서 요즘 문학이 명예의 도구가 되었다는 비판적 시선이 담겨 있습니다. 타르코프스키의 문학이란 오직 순수 예술로서 존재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에 따른 타르코프스키의 좋지 못한 추억이 있는데 바로 이런 순수성을 찾던 아버지는 가족을 등지고 멀리 떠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타르코프스키의 어머니는 타르코프스키를 홀로 키워야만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마루샤와 나탈리아가 자식들을 제대로 키우지 못할 거란 비난은 타르코프스키의 유년 시절에 어머니에게 비난하는 사람들에 대한 기억이 아닐까 합니다. 그럼에도 타르코프스키는 아버지를 원망하지 않았으며 아버지의 예술성을 찬미했습니다. 이 영화에 등장하는 네 편의 시 역시 아버지의 시였으며 이 시퀀스에는 어머니에 대한 위로와 아버지에 대한 찬미가 담겨있다고 생각합니다. 3과 16의 이야기는 알렉세이 꿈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반복되는 연출이 많이 등장합니다. 이 꿈 이야기야말로 거울의 단계로 진입하는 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4와 15까지 이 꿈속에서 종속된다고 볼 수 있거든요. 본격적인 이야기는 꿈에서 시작해 꿈으로 끝납니다. 그럼 이 이야기는 무슨 의미를 지니고 있느냐인데 알렉세이의 꿈 이야기는 반복되는 장면이 굉장히 많습니다. 3에서 침대에서 일어난 알렉세이 장면이 두 번 반복되고 바람 부는 풀숲 장면은 총 3번이 반복됩니다. 불을 쬐는 장면 또한 17번에서 다시 등장합니다. 문 앞에서 선 알렉세이 역시 3번 반복되는데 미묘하게 장면이 바뀝니다. 이 영화에서 가장 난해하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인서트를 따로 정리해서 나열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보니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도 천천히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24분 35초에서 40분 21초에는 이그나트가 어머니를 도와주면서 데자뷰를 느낀다고 말했죠? 이런 반복되는 장면, 인서트, 즉 이 모든 것이 데자뷰입니다. 아버지가 경험했던 일들이 자신에게 다가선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어머니와 함께 등장하는 장면이 있는데 둘 다 표현주의적인 상징적 장면입니다. 시간이 갑자기 흘러간다든지 중력에 반하여 공중에 떠있는다든지 비현실적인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초반에 마루샤의 남편이 등장하다가 어디론가 사라지는데 이 장면은 아르제니 타르코프스키의 첫 만남과 이우리디케와 연결이 되었습니다. 첫 만남에서는 만남에 대한 찬가이며 이우리디케는 죽음에 의한 이별의 슬픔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5분 46초에서 16분 23초와 1시간 20분 29초에서 1시간 38분 56초에 연결이 됩니다. 두 시에서 등장하는 공통된 사물이 있는데 바로 라일락입니다.
식탁 위의 라일락은 그녀를 향하는데 이것은 첫 만남의 구절이고 그녀는 식탁 위에 라일락을 잊지 못해 명계로 가지 못하는 것은 이우리디케의 구절입니다. 또한 알렉세이가 침대에서 일어날 때 작은 소리로 아버지를 부르는 반면 알렉세이가 집으로 걸어갈 때에는 작은 소리로 어머니를 부릅니다. 이는 어릴 적 부모님과 있었던 추억이 적었던 타르코프스키의 마음이 알렉세이의 목소리에 투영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바람 부는 풀숲 인서트는 오프닝 때 불에 탄 헛간과 이어집니다. 하지만 알렉세이는 헛간의 문을 열지 못합니다. 그 헛간 안에는 어머니가 있었는데 보지 못하고 지나칩니다. 이는 알렉세이는 어머니에게 도달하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면 알렉세이가 집 문을 열 때에는 집 안은 텅 비어 있습니다. 집 안을 둘러본 알렉세이는 어머니를 찾아 호수에서 수영하지만 어린 알렉세이가 도달한 곳은 늙어버린 마루샤였습니다. 나탈리아가 알렉세이에게 했던 말 중에 마루샤는 알렉세이에게 바라는 것이 없다. 어린 시절처럼 품에 안길 바랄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어린 시절 부모의 사랑을 온전히 받지 못한 알렉세이에게는 도달할 수 없는 관계입니다. 어리광을 피울 수도 피는 방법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마루샤도 어린 알렉세이를 그리워하며 알렉세이도 유년 시절 어머니를 그리워할 뿐입니다. 하지만 시간은 되돌아가지 않습니다. 1과 19번은 질문과 대답입니다. 1에서 짜리 유리라는 청년이 말더듬에 말을 잘 못하지만 최면 치료를 통해 말을 잘하게 됩니다. 하지만 19번에서 침대에 누워있는 남자는 어떤가요? 의사는 말을 잘 못하는 것이 편도선 문제가 아니라고 합니다. 스스로 죄를 짓고 있다는 죄책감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침대에 누워있는 배우가 누구인지 안 나와 있지만 침대에 누워있는 사람은 감독 본인인 안드레이 타르코프스키입니다. 타르코프스키의 여성관은 어머니라고 볼 수 있는데 이는 솔라리스에서 자신의 여성관에 대한 반성을 담고 있습니다. 알렉세이가 나탈리아와 결혼한 이유, 솔라리스에서 크리스가 하리와 결혼한 이유 모두 여성이 어머니와 닮았기 때문인데 이는 타르코프스키에게 죄책감으로 다가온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죄책감 때문에 자신의 과거에 대해 실어증이 있으며 이는 짜리 유리처럼 치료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장면으로 마루샤가 자신의 늙은 미래를 보는데 어린 알렉세이는 늙은 마루샤와 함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안드레이 타르코프스키에게 필요한 것은 어린 시절로의 회귀이지만 이는 이룰 수 없는 소원입니다. 거울은 자신을 관찰하는 도구입니다. 타르코프스키의 영화란 거울이란 뜻입니다. 영화에서 보면 거울이 많이 등장하며 내러티브 구조조차 거울과 같은 구조입니다. 어머니와 아버지에 대한 위로와 찬미, 자신에 대한 성찰이 담겨있는 자전적인 예술 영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